안녕하세요. 황금실버입니다. 이번 주 COT 차트 분석하겠습니다. COT 차트를 분석하는 이유는 금과 은의 가격 변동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선물 계약에서 커머셜들의 움직임을 통해 개인이 대응 전략을 스스로 세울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자 함입니다. 먼저 금 COT 분석하겠습니다. 금값이 여전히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선물시장 흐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막대 그래프상으로 차곡차곡 숏을 쌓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수치상으로 보겠습니다. 금값은 42.3달러 상승하였고 커머셜 총량은 4641숏 계약 추가되었습니다. 각 주체별로 알아보면 프로듀서 2326숏 계약 청산되었고 스왑 딜러는 6967숏 계약 추가하면서 방향성을 달리하는 모습을 보였네요. 저번주에도 마찬가지 프로듀서는 숏 계약을 청산하고 스왑 딜러는 숏 계약을 추가했는데 이번주도 같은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은 COT 분석하겠습니다. 은값은 여전히 횡보 구간에 있습니다. 막대 차트로 볼 때 숏 포지션을 꽤 청산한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수치상으로 보겠습니다. 은값은 0.319달러 하락하였고 커머셜 총량은 5906숏 계약 청산하였습니다. 주체별로 확인해보면 프로듀서는 2023숏 계약 청산하였고 스왑 딜러는 3883숏 계약 청산하였습니다. 이번 주는 프로듀서와 스왑 딜러 계약의 방향이 같았습니다. 이번 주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